자, 지난 시간까지 한 게 이제 전부 다 일렬로 줄 세우기였어. 알겠죠? 자, 일렬로 줄을 세우는데 그 일렬로 줄을 세우는 것 중에 어떤 게 있었단 말이야.
일.
그렇지. 이웃하는 경우라는 특수한 문제가 있었다. 그지? 이웃하는 건 어떻게 하라고?
묶어요.
한 묶음, 그죠?
예.
한 묶음, 즉 한 명 취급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저요.
마지막에 묶음 네. 묶음 안에서 줄 서는 경우의 수를 나중에 곱해줘야 된다 그랬지, 그지?
네.
그죠? 자, 일렬로 세우는 겁니다. 자, 이제 십칠 페이지 새로운 내용이 나온다. 이번에는 뭐라고 돼 있니?
대표.
표를 보는 경우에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라고 돼 있어요.
네.
자, 이걸 하기 전에 일단 요거하고 비교하려면 우리가 물론 대표를 뽑는 것 중에 이제 여러 가지 두 가지 형태가 나와. 그걸 구분을 시킵시다. 하나는 반장, 부반장을 뽑을 거야. 자, 그럼 반장, 부반장 이러면 이건 같은 경우니 다른 경우니? 반장과 부반장은 다른 경우가 되죠. 자, 다섯 명을 줍시다. 아, 네 명을 하자 그냥. 네 명이 있는데 네 명 중에서 반장 한 명, 부반장 한 명 뽑을 거야. 자, 동시야, 오야?
동시.
동시에 뽑는 거겠죠, 당연히. 그럼 반장 한 명, 부반장 한 명 뽑을 텐데 and니까 무엇으로?
없음.
곱셈으로. 자, 반장 몇 가지? 네 가지. 부반장 세 가지. 그래서 총
열두 가지.
열두 가지가 됩니다. 이걸 다 적어보자 그냥 한번. 오케이? 너희들 충분히 셀 수 있다, 맞죠? 자, 반장이 누가 됐어?
A.
이것도 세는 방법이야. 이걸 일일이 이렇게 적지 마. A, B, 뭐 B, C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적지 말고 반장이 A가 될 수도 있고 누가 될 수도 있어.
B.
B가 될 수도 있고 C가 될 수도 있고 D가 될 수도 있다.
C.
자, 그럼 이때마다 부반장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오.
A에 따라서 B, 부반장, 또 C, D 이렇게 부반장 될 수 있는 거 맞죠?
네.
마찬가지 여기도 음, A, C, D.
A.
C가 되면 A, B, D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자, D가 되면
B D
불러.
A, B, C.
됐어. 자, 이렇게 되는 게 반장, 부반장을 뽑는 경우야. 됐습니까? 자, 이거, 이것과 비교를 해서 이제 뭘 얘기를 하고 있다고 지금. 그냥 대표 두 명 이렇게 할게요. 그냥 대표 두 명 이러는 거야. 구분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어.
반장, 부반장이 구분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럼 봐, 대표 두 명을 뽑는데 역시 똑같이, 자, 대표 두 명이니까 요 앞에, 앞에 몇 가지 올 수 있어?
네.
네 가지. 그죠? 자, 여기 네 가지, 그 다음 여기 세 가지.
네.
그러면 이것도 동시에 뽑는 거죠.
네.
그럼 곱하기로 계산을 해야 될 거고 열두 가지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자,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틀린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앞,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거 아니야. 오케이? 자, 어떻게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자는 얘기야. 자, 여기 봐봐. 왼쪽에 지금 일부러 다 적어놓은 이유가 있어. 보면 A, B, A, C, A, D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럼 반장이 이 중에서 봐봐. A, B 이렇게 뽑힌 경우와 B, A 이렇게 뽑힌 경우가 같겠니, 다르겠니? 이게 같은 거죠.
아, 아, 같네.
네.
그지? 대표가 A, B가 됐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잖아. 반장, 부반장이 없으니까.
네.
그냥 대표 두 명입니다. 알겠죠?
네.
자리가 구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몇 개, 몇 개씩 지금 같은 게 있어.
네 개.
봐, A, B랑 같은 거 어디 있어?
세 개. B A.
그렇지. B, A 여기 있잖아. 딴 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A, C랑 같은 거, C A, A, D랑 같은 거.
C.
그러니까 전부 몇 가지씩 같은 게 있어, 지금.
다섯 가지.
전부 두 가지씩 같은 게 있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실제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십이 나누기 이를 하면 돼요. 알겠죠?
네.
자, 다시 한 번 더. 이 나누기 이는 뭐라고? 이 이가 뭐야, 이게? 같은.
네.
그죠? 같은 경우의 수입니다. 알겠죠? 자, 전체 경우의 수를 세서 같은 경우의 수가 있으면 그걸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이 같은 경우의 수를 우리가 앞으로는 이렇게 부르자. 동수. 같다는 뜻이야.
네.
동, 같다. 됐지? 그래서 동수가 생기면 뭐 해줘라?
나눠줘요.
나눠줘라. 됐어요?
네.
한 번 더. 이번에는 숫자를 조금 늘려서 가보자. 다섯 명이 있어요. A, B, C, D, E 다섯 명이 있을 건데, 여기에서 첫 번째 반장, 부반장, 뭐 할까? 청소반장, 이렇게 세 명을 뽑아보자. 네?
네.
자, 반장 몇 가지?
다섯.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그 다음 부반장 네 가지, 청소 세 가지.
세 가지.
자, 이렇게 곱하면 육십 가지가 돼요. 예?
네.
봐봐. 반장, 부반장, 청소, 청소반장 이렇게 했을 때 같은 게 생겨, 안 생겨? 순서를 바꿨을 때 같은 게 안 생기죠?
예.
맞죠? 자, 그래서 나눌 수 있어, 없어?
네.
어, 나눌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이제 대표 세 명을 뽑을 거야. 응?
네.
그러면 대표가 너희들 세 명이 뽑혔다고 쳐봐. A, B, C 세 명이 뽑혔어.
네.
그러면 A, C, B, B, C, A, B, A, C 이런 거 어때? 다.
같아, 같아.
다 같은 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같은 게 발생할 때는 나눠주면 된다 했어. 그 가지수를 세서. 해보자. 일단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까지는 똑같아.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그렇죠. 요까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적자. 오, 사, 삼까지는 똑같은데 얼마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사,
삼? 구? 세 명을 뽑았잖아.
네, 사,
응? 세 명을 뽑았잖아.
육, 육.
그렇지. 이 세 명이 여기에 몇 가지인 거야, 여기에? 세 가지죠. 세 명이 줄 설 거 아니야. 그게 다 같은 거잖아. 봐봐, 다시. 대표 세 명을 뽑, 반장, 부반장 세 명을 이렇게 뽑았다고 쳐봐. A, B, C. 어?
네.
자, 그 다음에 이 A, B, C들이 자리를 바꿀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어떻게? A, C, B. 가능하지? 그 다음 B, A, C, 또 B, C, A. 그 다음 C, A, B, C, B, A. 이렇게 되잖아.
네.
자, 지금 여기는 반장, 부반장, 청소반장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다 같은 경우니 다른 경우니?
다른 같은 경우 다른
다른 경우죠. A가 반장, B가 부반장, C가 청소반장이란 말이야.
네.
네.
그럼 얘하고 얘하고는 가, 다르잖아, 전부 다 지금.
네.
경우가 다른 경우잖아. 맞죠? 그런데 대표 세 명 이러면 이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되는 거야?
맞죠.
같게 되는 거지. 결국 같은 건 뭐냐면 이 세 명이 뭐 한 것하고 똑같은 거야. 세 명이 뭐 한 거하고 똑같아. 어?
출승
그렇지. 세 명이 줄 선 것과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뭘로 나눠준다라는 거야? 삼, 이, 일 이걸로 나누라고. 알겠죠? 이게 동수란 말이야.
네.
네.
알아들었습니까?
예,
오케이? 자, 간단하게 다시. 응?
육으로 나눠요.
그렇지, 육으로 나누죠.
네.
그러니까 이걸 다 곱하려고 하지 말고 같은 것만 지우면 되잖아. 이런 것도. 삼, 삼 약분 되지. 이, 사 약분 되지. 이, 그렇게 해서 답은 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한 번 더 질문. 자, 총 다섯 명이 있어요. 이 중에서 아니다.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응, 다섯 명. 다섯 명에서 아니다. 여섯 명. 여섯 명 중에서 대표 네 명을 뽑을 거야. 불러볼래? 경우에서 어떻게 계산하는지.
육, 육 곱하기
음, 육, 오,
오,
사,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영.
사, 삼, 이.
영.
아니, 아니, 육, 육, 오, 사, 삼.
영, 칠이야.
그렇지. 네 명이니까 네 개까지만 세, <clears throat> 네 개까지만 하겠죠.
어, 아.
자, 그 다음 뭘로 나눠?
사, 삼,
그렇지. 사, 삼, 이, 일.
삼,
이 네 명이 줄 선 것들이 전부 다 똑같은 경우의 수가 돼버리는 거야. 대표 뽑을 때는. 그지?
네.
예,
그러니까 뭐 뭐 같은 거 약분해.
사, 사,
사, 삼, 그 다음 이, 삼.
사, 십오,
답은 십오. 계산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네.
어.
총 열 개 팀에서 시합을 하려면 몇 개 팀을 선택을 해야 된다고? 두 개 팀을 선택해야 돼.
두 개,
자, 불러. 이 앞에 얼마?
그,
십. 그 다음 구.
오, 어,
자, 동수 있다 없다?
이,
헷갈려?
이쪽.
그러니까 같은 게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을 하면 돼.
네,
네,
바꿔보란 말이야. 다시 봐. 에이비 팀이 시합을 하는 것과 비에이 팀이 시합을 하는 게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같은 거야. 그러면 동수가 있다 없다?
이그,
있다. 그 동수는 몇 가지야? 계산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좋아요, 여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동수로 나눠주란 말이야.
예,
됐어. 그래서 얼마?
사십오,
사십오. 총 마흔다섯 가지가 됩니다. 됐어요?
예,
오케이. 자, 그 다음 옆에 십이 번. 악수죠, 악수. 그럼 악수도 또 뭐 하는 거야?
두 사람이.
그치, 두 사람이 하는 거죠. 몇 개를 뽑아야 된다는 얘기야.
오,
총 여섯 명인데 두 명을 뽑을 거니까 이런 그림을 자꾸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네,
어, 불러.
네, 육,
육,
육 곱하기 오. 맞죠?
예,
이번에도 마찬가지. 자, 동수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확인하라고. 동수는 확인해 보려면 어떻게 해보라고? 바꿔보세요. 바꿔본 다음에 이게 같은지 다른지를 확인을 하시라고.
네,
자, 에이비 악수를 한 것과 비에이 악수를 한 게 같은 거니 다른 거니?
네,
같은 거죠. 그러니까 뭘로 나눠준다?
이,
그냥 이 하지 말고.
곱하기
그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알겠죠?
네,
어, 실제 나눌 때는 그냥 이로 나누면 되고. 그래서 열다섯 번이 되겠지. 됐나? 알겠죠?
예,
자, 십삼 번. 이번엔 뭘? 뭘 만들래? 첫 번째.
삼
선분을 만들래요. 그럼 선분은 몇 개 필요해 또?
두 개,
점 두 개를 연결시켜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두 개 뽑는 거죠. 몇 개 중에 몇 개?
네.
일곱 개 중
일곱 개,
불러.
칠,
칠,
칠, 육. 동수 있어 없어?
나이스,
있어요.
있죠?
네,
선분 에이비나 선분 비에이나 같은 거죠?
네, 네, 이 곱하기
뭐 곱하기 뭐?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네,
자, 두 번째 이 번은 뭘 만들래?
삼각형,
삼각형을 만들랍니다.
네,
나중에 너희들 이거 어려운 문제 풀어볼 겁니다. 어?
네.
그때는 그냥 삼각형이 아니라 직각삼각형 찾기, 예각삼각형 찾기, 둔각삼각형 찾기 뭐 이런 거 할 거예요.
예각이 어렵죠.
알겠죠?
네.
어? 어.
예각이 뭐고 둔각이 뭐고.
어, 그건 그때 가서 어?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때 이런, 이런 생각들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그 문제들을 풀 수가 있습니다. 다 세는 건 그냥 힘들어. 네. 자, 일단 삼각형은 점 몇 개? 세 개입니다. 불러.
오, 아,
응?
오, 칠, 육, 오,
칠육오죠, 칠육오.
맞지?
예.
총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을 겁니다. 이렇게 뽑고.
아, 십삼 번이 이 번이요.
응. 자, 그 다음에 동수 있어 없어?
동수요.
응.
있어요.
있죠?
있죠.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하지 말고
삼
세 개.
삼, 이, 일, 그죠?
곱하기 이 곱하기
네.
확인해 보라고요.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씨비랑 같은 거니 다른 거니?
어때요?
같은 거죠. 이런 게 이제 여섯 개 생기는 거잖아. 맞죠?
예.
네.
오케이. 자, 동수 확인 제일 중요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다. 봐봐. 무슨 수 확인? 뭐 확인?
동수하기.
동수 확인 어떻게 한다?
아, 어, 순서
순서 바꿔요.
어, 바꿔서 나열해보라고. 알겠죠? 장난치지 말고.
네.
바꿔서 나열을 했을 때 같은 경우가 있고 다른 경우가 있을 거야. 맞지?
네.
같은 경우를 뭐라고 한다 우리가?
동수.
이걸 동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그 개수만큼 어떻게 해준다고?
아,
나눠준다. 알겠죠?
예.
음, 그럼 동수만큼 나눈다. 됐습니까? 요 내용을 기억을 꼭 하고 있어야 된다. 됐지?
정원이 초등학교 일 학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라고?
경우의 수.
색칠.
색칠을 할 거야. 알겠죠?
네.
여기다 색칠을 할 겁니다. 색칠을 하는 경우의 수를 묻는 거야.
예.
응? 자, 색칠을 하는 방법을 얘기할게. 알겠지?
네.
우선, 우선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니까 어디부터 칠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돼. 네? 자, 결론적으로는 원래는 이게 아무 때나 먼저 칠해도 상관은 없어.
네.
네.
아무 때나 칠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되면 뒤에서 너희들이 계산을 할 때 생각해야 될 요소가 많아져요. 알겠죠?
네.
어? 일단은 정석적인 방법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 테고, 어? 중학교 과정 내에서는 너희들이 방, 이제 마지막에 푸는 방식으로 그냥 풀어도 전혀 문제는 없어. 알겠죠?
네.
어, 그보다 어려운 형태의 문제는 나중에 풀어볼 거니까. 음. 자, 그래서 이거부터 약속을 하자. 그냥 어디부터 칠할 거냐라고 하면 인접한 곳이 가장 많은 곳. 뭐라고? 읽어라.
인접 영역이
인접 영역이 많은
영역이 많은 곳.
많고.
인접 영역이 가장 많은 곳부터 칠할 겁니다. 알겠죠?
네.
자, A는 인접한 게 몇 군데야?
세
세 군데. B는? 두 군데지.
두 개.
그럼 A, B 중에는 어디 먼저 칠할 것 같아? A부터 칠할 겁니다. C는 몇 군데야? 세 군데. 그럼 A랑 C는 아무 때나 먼저 칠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네.
그럼 D는? 됐어?
네.
이렇게 칠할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디부터 먼저 칠하는 게 좋겠다. 여기 상태에서는.
A, C.
네.
그렇죠.
A 또는 C를 칠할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이 다음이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부터 합의 법칙인지 곱의 법칙인지를 생각을 하면 돼. 응? 자, 이제부터 얘기가 어려워진다. 알겠죠? 저번에 쌤이 첫 시간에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은 어떤 차이점이 있다 그랬어요. 언제 합의 법칙을 쓰고 언제 곱의 법칙을 쓴다 그러대. 그 말 기억 못한다 그랬어.
Or and or and
아니라고 했지. 그건 교과서적인 것이고 가장 기본적인 거란 말이야. 문제, 문제에 보면 and나 or라는 뜻이 없는데도 곱을 쓰고 합을 쓴단 말이야.
또는
동시에? 아니요. 동시에가 and잖아. 그죠? and나 or라는 말을 제외한 다른 말을 썼어, 쌤이.
또한 그러한.
무슨 말을 했을까? 뭘까요?
뭐 있었는데
자,
아, 누가?
시끄럽다. 시끄럽다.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쓴다라고 했는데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언제 쓰냐라고 했을 때 쌤이 구조적 동일성이라는 말을 썼단 말이야.
네.
합은 구조적 동일성이 없을 때 합을 쓴단 말이야.
네.
어? 자, 이 구조적 동일성이 뭐냐 이거죠. 전혀 기억을 못 하겠지. 당연하겠죠.
그거 옷 바지 그거 아니에요?
어? 어?
바지 옷 그런 거.
바지 옷이 뭐?
상의랑 바지 사이.
상당하네.
상의랑 바지가 뭐?
아,
딱.
우리 딱딱하고.
자, 다시. 너 계속 헛소리 할래? 자, 구조적 동일성이라는 게 뭐냐라고 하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 어?
네.
그 이후로 일어나는 것들이 동일한 건지 다른 건지. 자, 봐라. A, B, C, D가 줄을 설 거야.
네.
줄을 설 건데 제일 처음에 누가 오겠지? 누가 오거나 누가 오거나 누가 오거나.
A, B, C, D.
A, B, C, D 네 가지가 가능하단 말이야.
네.
아, A가 올 수 있고 B가 올 수 있고 C가 올 수 있고 D가 올 수 있어.
네.
이렇게 네 가지지.
네.
맞아.
네.
그 다음 두 번째 자리에 누가 오는 게 몇 가지씩 있는 거야, 전부 다.
네, 뭐
세 가지.
세 가지가 있죠.
예.
어.
너희들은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해?
곱하기.
곱하기로 계산하지.
네.
그러면 이 말은 구조적으로 어떻다?
또,
같다라는 얘기야. 봐, 여기에 어떤 놈이 올 때 몇 가지가 가능해?
세 가지.
누구를 제외한?
앞에 거.
첫 번째 앞에 걸 제외하고.
앞에 있는 A를 제외한 세 가지가 가능한 거지. 그 다음 여기는
네.
비교적.
B를 제외한 세 가지지.
네.
자, 이 둘이 같니 다르니?
빨라요.
경우의 수는 다르지, 아, 저 뭐야, 상태는 다르지만 경우의 수는 어떻다는 얘기야?
같아요.
같은 거야. 그래서 사 곱하기 삼으로 처리를 하는 거야. 다 일일이 더하는 게 아니라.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다시. 자, 제일 앞에 한 놈을 배치했다. 근데 그 뒤로 A 뒤에, B 뒤에, C 뒤에, D 뒤에 오는 경우의 수들이 같니 다르니? 같단 말이야.
같아요.
네.
경우의 수 똑같잖아. 전부 다 세 개씩.
네.
A를 제외한 세 명, B를 제외한 세 명, C를 제외한 세 명. 어? A, B, C, D라는 이 뭐만 다른 거야?
네.
사람만 달라지는 거지.
네.
그 뒤로 일어나는 일은 실제로 같은 거니 다른 거니?
다섯,
같아요.
같은 형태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지?
네.
이걸 구조적 동일성이라고 얘기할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뒤에 모양이 같으면 뭘로 처리한다고? 곱하기로 처리하면 돼. 알겠지? 알겠어? 꽤, 꽤 어려운 얘기야.
네.
네. 이 내용을 이해를 해 주셔야 이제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 알겠지? 어?
네.
그냥, 그냥 배운 대로 막 풀죠. 이거 아니야. 봐라. 해보자. A나 C를 먼저 칠한다 그랬지.
네.
왜?
면적.
많이 이웃하고 있으니까 이런, 이 경우를 먼저 세주는 게 계산하기 편해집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아무 때나 칠해보자. 여기 몇 가지 칠할 수 있어? 제일 먼저 A에다가
네.
네 가지.
네 가지가 가능하죠?
네.
네 가지일 거야. 됐나?
네.
그 다음 봐봐. 그 다음은 여기를 칠하거나 여기를 칠하거나 여기를 칠할 건데 이 중에서 어딜 먼저 칠할래?
네.
가운데.
가운데 먼저 칠할 거지, 그지?
네.
왜냐면 얘는 또 양쪽에 두 개를 이웃하고 있으니까, 맞죠?
네.
그러면 묻자. 여기 몇 개 칠할 수 있어?
세 개.
세 가지를 칠할 수 있는데 봐라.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사 곱하기 삼이겠어? 사 더하기 삼이겠어?
더하기 곱하기.
곱하기겠죠? 색깔은 동시에 칠해 놓을 거 아니야?
네.
맞죠? 이거 조각 다 분해해가지고 따로 칠하는 거 아니지?
네.
그래서 사 곱하기 삼으로 계산할 텐데 사 곱하기 삼이 가능하려면 어떤 상태냐면 봐라. 여기 A를 칠했지.
네.
여기 뭐뭐뭐 B, C, D가 가능하지, 그지?
B. 네.
그러면 B를 칠하나 C를 칠하나 D를 칠하나 똑같을 때 사 곱하기 삼으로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다시 A가, A가 칠해졌어 여기에. 그 다음 여기 B를 칠했단 말이야.
네.
어? 그러면 이제 양쪽에 아무 때나 칠할 거 아니야, 맞죠? 그럼 여기는 뭐뭐?
네. C D.
C나 D가 가능하겠지.
D,
네.
그 다음 여기는 C나 D가 가능하겠지.
C,
어느 쪽을 먼저 선택하느냐의 차이야, 맞죠?
네.
네,
마, 만약에 이쪽에 C, D를 선택을 하고 갔으면 이쪽엔 뭐가 이제 남은 거?
D나 C가 되는 거겠지. A, B, C, D 이런 식이 가능할 거 아니야? 맞죠?
예.
됐니?
네.
자, 이렇게 될 때가 한 가지가 있는 거지 지금. 아, 물론 경우의 수는 A, B, C, D, A, B, D, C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지금, 그지?
네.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돼? C가 올 수도 있겠지.
네.
이제 다른 경우를 생각을 하자는 얘기 아니야.
네.
C가 오면 여기는 누구야? B 또는 D가 될 거야. 맞죠?
네.
그럼 다시 여긴 B일 때는 D, 그 다음 B 이렇게 되는 거지.
D. B. 네.
여기까지 얘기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봐봐. B가 올 때랑 C가 올 때랑 모양이 같니 다르니?
바로 모양, 모양 같죠.
문자만 다르잖아.
네.
맞죠? 칠해지는 방식은 똑같단 말이야. 어떤 색깔이 하나 오고 그걸 제외한 두 가지 색깔이 양쪽에 칠해지는 거잖아.
네.
어렵다 그랬어요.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어?
네.
근데 이게 가장 정확한 이해 방식이기 때문에 너희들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알겠죠? 나중에 이게 이해하기 싫으면 그냥 결론만 외워서 써도 돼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 나오면 틀리면 돼. 알겠지? 에? 다시. 그럼 봐라. 이번에 여기 마지막으로 뭐가 올 수 있는 거야? D가 올 수 있는 거지.
네.
D가 오면 여기는 B 또는 C가 올 것이고, 그럼 이쪽은 C 또는 B가 올 겁니다.
B, C.
됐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우리가 개수를 세볼 거야. 이제 개수를 세야 될 거 아니야, 맞죠?
네.
개수를 세는 방식이다. 이거 색깔이 바뀌었어. 자, 뭘 할 거라고 이제 개수를 셀 겁니다. 봐라. 구조적으로 같은지 다른지를 얘기하라 그랬어요.
네.
자, 여기 네 가지가 왔어.
네.
그럼 사. 그 다음 여기는 세 가지가 올 수 있는 거 맞지?
네.
이렇게 해서 사 곱하기 삼을 처리를 하려면 이 다음으로부터 다 같아야 돼. 만약에 여기 A가 왔어. 어? 그럼 B가 온 거랑 C가 온 거랑 D가 온 거랑 앞으로 같겠니 다르겠니?
네. 네.
색깔만 다른 거야.
네.
모양은 똑같은 상태란 말이야. A, B 칠해주고 몇 개 남아?
어.
두 개 남지? 두 개 남은 거 양쪽에 칠할 거 아니야.
네.
A, C 올 거야. 두 개 남지?
네.
형태 똑같잖아.
네.
색깔만 바뀌는 거란 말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습니까?
예.
자, 다시 이 경우를 다 적어줄게요. 음. 자, 보이니?
네.
첫 번째, 이 양쪽에 지금 여기 맨 위에다가 A를 칠하는 경우를 생각을 할 거야. 그럼 여기 B가 왔어.
네.
어?
네.
다시 다 펼쳐놓고 시작하지.
자, A를 칠한 겁니다.
네.
그럼 여기에 누가 올 수 있어? B가 올 수 있지.
네.
그 다음 C가 올 수도 있고 D가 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자, 이 세 개의 모양은 뭐가 칠해진 이후에 일어난 일이야.
A.
A라는 제일 위쪽에 여기 네 가지 경우 있지.
네.
그 뒤에 칠해진 일이잖아.
네.
맞죠? 잘 봐야 돼. 그러면 그게 지금 몇 가지인 거야?
세 네.
세 가지인 거지. 근데 이 세 가지가 보면 이 세 가지를 가, 자세히 얘기를 해봐. 여기는 A가 온 상태, B 어쩌고저쩌고 네 가지가 가능할 거 아니야?
네.
맞지? 이 상태에서 이 세 가지는 B가 오고 C가 오고 D가 온 일 아니야?
네.
맞아. A 다음에 이 세 가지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 같을 것이다, 다를 것이다.
같아요.
같은 형태가 될 것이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곱하기로 처리를 한단 말이야.
네.
이해돼요?
네.
음. 봐봐. 여기 B 있지?
네.
이쪽에 누가 오고? C, D. 색깔 보이나? 이거? 글자 보이나? C, D 또는 D, C 이렇게 되는 거지.
C, 네.
맞죠? B가 온 뒤에 일어난 일 두 가지인 거야, 지금. 그 다음 여기는
B, D,
B, D 또는 D, B.
D, B.
이 두 가지가 같다고 보여? 다르다고 보여? 둘이 구조가 같니 다르니?
같아요.
구조는 똑같죠. 순서만 바뀐 거야. 위치만 바뀐 거야.
네.
에이비라는 색깔 두 개를 칠한 상태에서 밑에 양옆에 두 개가 있다라는 사실은 똑같단 말이야.
네.
걔네들 둘이 자리를 바꿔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네.
그 다음 여기는
C,
B, C,
비씨 또는 씨비 이렇게 되겠지, 그지?
C, D.
네.
맞아.
네.
이렇게 된 상태인 거야. 그래서 봐봐. B가 오나 C가 오나 D가 오나 그 다음 진행하는 방식이 같다 다르다? 똑같단 말이야 지금, 그지? 그래서 곱하기 삼으로 처리를 한 거야.
네.
그 다음 이 삼이 일어났어. 삼은 어디까지 칠한 거야? B 또는 C 또는 D를 칠한 거지.
네.
그 다음 그 다음 여기 C가 칠해진 자리나 D를, D가 칠해진 자리 여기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칠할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얘기해봐. 여기 몇 가지가 가능한 거야? 두 가지죠. 맞지?
네.
그러면 이것도 곱하기로 처리하는 거 맞니?
네.
봐봐. 밑에 보니까 D, C, 뭐 D, B, C, B, C 칠하는 방식이 다 똑같단 말이야.
네.
이럴 땐 곱하기를 다 쓰면 돼. 알겠지? 그럼 마지막으로 최종, 최후저, 최후로 여기에 칠할 거지. 몇 가지?
한가.
한 가지. 그래서 그냥 사, 삼, 이 를 곱하면 돼. 알겠죠?
네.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음. 다음 시간에 이걸 가지고 어려운 걸 할 거예요. 어려운 문제를. 알겠니?
네.
오늘 쌤이 해준 이 얘기 있지? 음, 내일 오전 중에 이거 올려놓을 거야. 알겠죠? 그러면 집에서 이 부분을 다시 듣고 오세요. 얘기했다. 응?